안녕하세요, METCAL입니다. 오늘은 GT120 인두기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원을 켜주실 땐 handpiece에 카트리지까지 장착해주셔야 정상 동작이 됩니다. Handpiece와 카트리지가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지금 보시는 에러 메시지가 뜨면서 인두기가 동작되지 않습니다. 이제 자세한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 보시면 카트리지에 대한 온도, 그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사용되고 있는 전력량, 하단에는 그 전력량을 표기하는 게이지바, 왼쪽 하단엔 인두기 모델명과 우측 하단엔 카트리지 모델명이 있습니다. 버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왼쪽 버튼은 설정 또는 뒤로 가기 버튼입니다. 우측의 방향키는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방향키, 그 우측에는 옵션을 설정할 수 있는 선택 버튼입니다. 본체 설정의 에너지 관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에너지 관리에는 대기 타이머, 대기 온도, 절전 타이머 세 가지 설정이 있습니다. 대기 타이머는 인두기의 대기 상태, 진입 시간에 대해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대기 온도는 인두기가 몇 도에서 대기를 할 것인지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절전 모드는 제품 전체가 다운되는 상태에 진입하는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설정입니다. 언어가 아마 영어로 설정되어 있으실 텐데 시스템에서 언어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언어가 영어 상태일 때 선택할 수 있는 언어가 더 많습니다. 다음은 관리자 비밀번호입니다. 사용자가 많고 관리자가 한 명일 경우 관리자 비밀번호 설정해서 사용자가 임의로 조작하지 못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 비밀번호 설정하시면 디스플레이 우측 상단에 자물쇠 모양이 나타난 것을 볼 수 있고 왼쪽 상단에 온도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버튼으로 온도를 올리려고 해도 온도가 설정된 온도보다 더 이상 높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다음은 디스플레이 밝기 설정입니다. 디스플레이의 배경색 밝기와 글씨색 밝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프셋 설정입니다. 오프셋 설정은 사용자의 외부 환경으로 인해 생기는 온도 오차를 보정해주는 설정입니다. 오프셋 설정은 추후에 온도 측정 방법과 함께 다른 영상으로 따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온도 설정입니다. 온도 설정은 사용자의 온도를 제한할 수 있는 설정입니다. 온도 표기는 섭씨와 화씨 모두 가능합니다. 온도 사용 범위를 통한 설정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온도 설정은 관리자 비밀번호가 설정되어 있어야 설정되는 기능입니다. 관리자 비밀번호가 설정되어 있지 않다면 온도 설정은 작동하지 않습니다. 우측 상단에 자물쇠와 왼쪽 상단에 온도 제한이 사라지면서 사용자가 온도 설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설정 온도를 떨어뜨리면 전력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전력량이 0이 되고 게이지도 내려가게 됩니다. 다시 온도를 보정시켜주기 위해 전력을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온도를 범위가 아닌 고정으로 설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해당 설정을 ON 설정해 주시면 왼쪽 상단에 400도 고정 온도가 되면서 400도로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GT120 설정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